울타리의 기도, 병사의 잠시 휴가, 평화의 숨결 속에서. 박봉대 성 폴리카르포. 서문. 잠시의 외출, 그러나 영원의 의미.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병원이란 전장에서 물러난 사흘의 시간. 사람들은 이것을 퇴원이라 부르지만 나는 이것을 하느님의 은총이라 부른다. 짧지만 깊은 쉼, 단순한 외출이 아니라 삶을 다시 걷기 위한 성령의 숨결이며 믿음 위에 재정비되는 영혼의 시간표다. 첫째 날, 형제의 위로, 식탁 위의 기도. 아침, 손동욱 형제님 부부가 병실을 찾았다. 그들의 손엔 따뜻한 마음과 함께 강릉 초당 소고기 육수가 들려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다. 염려를 삶고 사랑을 곤 국물. 한 숟가락마다 당신이 소중합니다라는 말이 스며 있었다. 점심 자리엔 컴퓨터 선생님도 함께 하셨다. 선생님의 암투병 이야기는 우리 모두를 약함 속의 위로로 이끌었다. 그 식탁 위엔 사랑, 고통, 희망이 하나로 올려졌고 그것은 마치 작은 성체성사처럼 느껴졌다. 둘째 날, 아내의 손, 꽃길의 묵. 나는 퇴원하자마자 아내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는 천천히 툇마루의 언덕길을 걸었다. 마치 전장에서 돌아온 병사가 고향으로 향하듯. 바람은 살며시 우리의 어깨를 토닥였고 접시꽃, 인동덩굴, 이름 모를 들꽃들이 어서 오세요 하고 웃으며 인사했다. 삐걱. 울타리의 철문이 열린다. 솟대는 묵묵히 우리 울타리를 지키고 있고 고목 밤나무 위에 앉은 까치는 청명한 목소리로 무사 귀환을 축하합니다 외친다. 이곳은 단순한 집이 아니다. 성모님의 정원이자 하느님이 허락하신 평화의 성소, 작은 성전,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믿음의 울타리다. 셋째 날, 짧은 평화, 영혼의 보급소. 삼 일. 짧지만 영혼은 성령의 이슬을 흠뻑 머금었다. 반려식물들에게 물을 주며 조용히 말했다. 내일 또 올게. 기다려줘. 그러나 내일은 기약할 수 없다. 나는 다시 강릉 아산으로 돌아간다. 악성 피부종양. 이름조차 차가운 그 병과의 재전투다. 하지만 나는 두렵지 않다. 나는 레지오 마리의 바다의 별의 병정, 단장 토마스 형제님과 함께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모님의 은총 안에서 당당히 나아간다. 복귀 전의 만찬, 울타리에서의 기적. 전투를 앞두고 우리는 울타리에서 작은 만찬을 나눈다. 도마치킨 형수님이 정성껏 만들어주신 통닭을 아내와 나는 울타리 데크 위에 펼쳤다. 그리고 대부님께서 팔백 킬로미터 성지순례길에서 가져오신 루르드와 파티마의 기적의 성수를 우리의 반려식물들 위에 조심스레 뿌렸다. 이곳이 곧 작은 성소요 성모님의 정원입니다. 꽃잎마다 성수가 맺히고 바람은 기도처럼 지나간다. 우리는 말없이 기도한다. 내일의 전장 속에서도 오늘의 평화를 잊지 않게 해달라고. 결혼. 울타리의 기도, 희망의 출정. 너희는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이사야 마흔한 장 십 절. 나는 지금 한쪽 눈으로 글을 쓰고 다른 눈으로는 하느님을 바라본다. 내 울타리는 단단하다. 아내의 손, 들꽃의 향기, 기도하는 레지오 형제들, 그리고 성모님의 숨결이 스며든 성수 한 방울. 내일은 알 수 없지만 오늘을 감사할 수 있음이 곧 기적이다. 그러니 나는 떠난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일 박봉대 폴리카르포.